랜드로버 내달초 오프로드 체험 행사 개최. 랜드로버 코리아 대표 임향림은 다음 달 2일에서 10일까지 서울, 부산, 대구, 대전 등 전국 4개 도시를 순회하며 디스커버리 3회 오프로드 체험 행사를 개최한다고 22일 밝혔다. 디스커버리 3 오프로드 체험 행사에서는 특수하게 제작된 계단과 경사로 등의 코스를 주행한다. 또 급경사의 내리막과 오르막 주행 요령, 제동장치 사용 요령, 차량 전복 방지, 운전 요령 등 전문적인 교육을 함께 받는다. 2일에서 4일까지는 서울 잠실 자동차 극장, 6일 대전 엑스포 과학공원, 8일 대구 우방타워랜드, 10일에는 부산 벡스코에서 행사가 진행된다.